자네 완력이 세지? 이걸 들어올릴 수 있나?
어림도 없소이다.
이걸 들어올릴 수 있는 심장수는 한 사람밖에 없어.
누굽니까?
황해도 대적의 임꺽정일세. 내 을묘왜란 때 그놈을 한번 본 적이 있어.
그럼 임꺽정이가 서울정원에 나타났다는 말씀이니까?
나타만 난 게 아니라 움직이고 있단 말이네. 지금 한참 강원도, 경기도, 황해도에서 이름을 날리고 있는데 서울이라고 못 들어오겠는가? 내 이미 짐작하고 있었네.
당장 귀차를 강화하고 수배를 시작하겠소이다.
어쨌든 그놈이 숙식할 만한 것을 몽땅 뒤지라고.
알겠습니다.
집집마다 뒤집어라!
정말 죄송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런 말 말게.
그간 손다님 앞에 소녀가 너무 매정스러워 볼낯이 없습니다.
<laughs> 그렇게 생각한다면 오늘은 이 화해수를 많이 내놔야겠네. 우리가 많이 먹어 줌세.
예, 예.
예. <laughs>
들게.
어,
예. 오늘은 어딜 갔댔나?
연목골 오선존 집에 갔댔어요.
음, 음, 거긴 왜 갔댔나?
황해도 봉산의 새 군수로 도임되어 가는 윤지숙이라는 양반 대접하는 데를 갔댔어요. 부모의 고상 중이라도 춤을 춰야 하는 기생이라며 옥지다짐으로 끌어가는데 오늘은 말 한마디 못했어요.
윤지숙이라는 사람이 언제 내려간다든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 윤지숙이란 사람이 어떻든가?
사람이 제 자랑 잘하고 흰소리 잘합디다. 황해도 림꼭정이를 잡으러 간다고 어떻게나 큰 소리를 치는지 오늘은 림꼭정이 기가 몹시 가려웠을걸요. <laughs>
그 사람이 대체 뭐라든가. 그대로 말 좀 해주게.
그 백종놈의 자식을 꼭 잡아 조정에 바치고 옥관자를 붙이게 될 테니 두고 보라고 흰목을 쓰지 않겠어요. 림꼭정이가 백종이 자식이라나요? 그래서 꼭 백종이 자식이라고 부르더군요. 심기가 좋지 않으세요?
어? 아, 아니, 아닐세.
제가 너무 양반님네들 헐뜯어 말한다고 괘씸한가요?
날 술 한잔 주게.
예,
자네 림꺽정이 누군지 아나?
몰라요.
내가 림꺽정일세. 자세히 보게.
네.
난 원래 함흥 고리백정이 손자고 양주 세백정이 자식일세. 난 제가 잘났다고 거들먹거리는 양반 부자놈들의 인품이 나보다 낫다면 백정이라는 천대와 멸시를 달게 여기며 받겠네만, 아, 하나같이 도둑놈 심보에 짐승만도 못한 놈들이 날 무지렁이로 깔고 앉아 죽을 때까지 먹이처럼 바라볼 테니 왜 분하지 않겠나. 난 잘못한 것도 없이 아버지, 누이, 처를 그놈들한테 죽이고 절통하도록 분해서 칼을 들고 산으로 들어간 사람일세. 난 지금 양반놈들이 범접을 못하는 내 세상을 따로 가져봤더니 이건 이상 좋은 것이 없네. 난 진짜 도둑놈들인 양반 부자놈들과 사생결단하는 사람이니 이 림꺽정일 조정에서 말하는 도적의 괴수로는 보지 말게. 자네가 이제 내 본색을 안 이상 나를 도와주던지 아니면 내 손에 죽어야겠네.
거기가 백정이라면 저는 천하디천한 기생의 몸입니다. 천민이 천민의 편에 서지 않고 어딜 가리까. 이젠 양반들의 노름에 실물이 날 대로 나서 어디든 피신처를 찾던 몸이었는데 이렇듯 저를 찾아주셨으니 정말 은인을 만난 심정이옵니다. 무엇을 어떻게 하라는지 분부만 하시오이다. 목숨이 다할 때까지 대장님의 영을 받겠습니다.
고맙네. 정말 고맙네.
자, 선단이 얘기는 그만하고 오늘은 송이 노래나 한 곡 좀 듣고 갑시다.
예. 아, 장밤 얘기만 하겠소이까? 달 밝은 이 밤에 흥이 바이 없지 않으니 노랫가락이나 한 수 들어보십시다.
예. 어서 한 곡 좀 부르라고.
예. <laughs> 예. 자.
무슨 노래를 부를까요?
자, 어서.
장부의 늠름한 모습 이내 심정 끌었는가. 사나이 뜨거운 인정 이내 가슴 울렸는가. 옥새인 그 기상 내 마음에 들었는 줄. 오화둥둥둥 오화둥둥둥 그대 정령 아시는지. 그 마음 꺾이지 않아 대나무에 비기더냐. 그대 힘 장수와 같아 호랑이에 비기더냐. 세상에 그 어디 이런 화골도 있을까. 오화둥둥둥 오화둥둥둥 이내 마음 아시는지.
난 가네.
아니, 벌써 가시다니요.
아니,
아, 저 두령님.
아니, 아니.
임장사님, 임장사님, 웬일이십니까? 무슨 불쾌한 일이라도 있었습니까?
아무것도 아니네.
이렇게 서울장안에 눈과 귀를 묻어놓은 임꺽정은 속히 광복산으로 떠날 결심을 하였다. 서울은 역시 시골보다도 더 포악한 세도 양반들이 판을 치는 세상이었다. 가는 곳마다에서 권세 없는 백성들이 당하는 무서운 참상을 본 걱정은 치를 떨었으며 마음은 보복의 일념으로 끌어번졌다.
하그 임꺽정이라는 놈이 백성들의 도움을 받아서 붙들기가 어렵다고 하지만 그 백성놈들부터 붙들어다가 다리개일 분질러 놓으면 하나도 어려울 게 없네.
아, 그러군요. 역시 호관 출신이 다르긴 다르구나.
아, 조정에서 특별히 골라서 내려보냈는데 오련하려고.
임꺽정 여기 왔다. 어? 윤지숙이 너 이놈, 너 같은 사람 백정이 봉산군수로 내려간다. 이놈이 거기에 가면 봉산 땅 사람들이 떼죽음이 나겠기에 살려두지 못하겠다. 어? 네, 이렇게 세 번째 봉산군수놈의 목을 베인 셈이다. 가자.
어? 열흘 안으로 돌아온다던 형님이 여지껏 안 돌아오는 걸 보니 무슨 일이 생긴 게 아니야?
아, 정말 그런가 보.
대장이 오래간만에 서울 바람을 쐬더니 바람이나 난 게 아닌가?
<laughs> 용호색이란 말은 용이 여자를 특별히 좋아한다는 말인데 한동안 풍류에 노시도록 두어두시지요 뭐.
뭐요?
<laughs>
그건 무슨 소리요? 그 듣기 거부가 그래요.
아, 또.
아니, 대장 형님이 계집한테 골아 죽었다면 서정사는 복 신통했겠소.
아, 원.
야, 백선아, 부르답시.
형님이 눈꼴 사나운 서울 양반들을 그저 지나칠 수 없어 그 성미에 무슨 일을 냈는가 보.
이놈.
여러 말할 게 없다. 좀 더 기다려보고 작정하자.
대적 임꺽정이가 서울 장안에서 못하는 짓이 없으니 포도청하는 일이 참으로 한심하도다.
예. 포도청의 재상을 전학계 없어 알게 되온 바인 좌포도대장 남치균을 오명으로 국문화와 파직을 주어 후일을 경계함이 마땅한 줄로 아뢰오.
하오나 전학계 없어 이번 일을 자상히 헤아려 엄형을 내려야 마땅한 줄로 아뢰오. 남치균은 남방 어사로 있을 때부터 공로도 크지만 근래에 와서는 적당 임꺽정이를 소탕할 인물은 남치근밖에 없을 줄로 아뢰오.
하지만 황해도에 임꺽정이 나타난 적이 언제인데 서울 장안에 나타나 별 해기한 짓을 다하도록 내버려 두었단 말이오.
듣거라.
예.
대사관 리랑의 말씀대로 좌포도대장 남치근에게 벼슬을 낮추어 후일을 경계할 것이고 새 봉산군수로 리흠내를